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님 말씀, 우리 성탄 설교 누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구유에 누인 아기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 여러분이 교독하겠습니다. 그때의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에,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러라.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이 있는 아기를 보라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일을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권한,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할례할 팔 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일컬은 바니라. 아멘. 네, 우리 마음 받들려는 기도는 시간상 오늘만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상품에 있어서 포장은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이제 선물 교환식을 이따 할 텐데, 이 상품의 경우에는 포장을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그 가치가 달라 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선물은 다르죠.
선물은 파는 것이 아니기에 포장의 중요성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중요한 건 포장 안에 있는 내용이 더 중요하죠. 오늘 오후에 할 선물 교환에서도 마찬가지죠. 우리 옛날에 이제 선물 교환식 교회에서 할 때 엄청나게 큰 포장 이렇게 멋지게 했는데 그거를 딱 뽑아보, 열어보니까 안에 연탄이 하나 있었던 그런 일이 있었거든요. 참 여러분 그런 선물이 좋으세요? 아니면 평범한 상자 안에 있는 고급 시계가 더 좋으세요? <laughs> 두 번째가 좋겠죠. 우리 인류 역사상 가장 귀한 선물도 그렇게 우리 곁에 다가왔습니다. 그 선물은 딱딱하고 거칠고 그리 깨끗하지 않은 여물통, 즉 구유에 뉘었습니다. 그 선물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이시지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사람으로 태어나신 아기 예수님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전부죠. 하나님의 전부예요. 그 선물 자체가 말할 수 없이 귀하기 때문에 그 선물이 놓인 것이 보석이 박힌 황금 요람일 필요가 없었습니다. 아니, 그 가장 귀한 선물이 황금 요람이 아니라 구유였다는, 구유에 뉘었다는 그 사실에 특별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오늘 그 메시지가 무엇인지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매우 특이합니다. 아이러니로 가득 찹니다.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사람으로 태어나시는 이야기인데 전혀 어울리지 않는 사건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만왕의 왕이 태어나시면 이제 그 왕을 중심으로 사건들이 일어나야 되는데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이 땅 로마라는 그런 한 나라의 왕이 호적을 명한 일 때문에 만왕의 왕을 잉태한 여인이 고되게 그 호적지로 이동합니다. 백오십 킬로미터의 산길을 이동합니다. 왕이 태어나시는 것도 어울리지 않죠? 왕궁이 아니라 어디서 태어나세요? 마구간에서 태어나십니다. 황금 요람이 아니라 구유에 누이십니다. 이 얼마나 특이한 이야기입니까? 구유에 누이신 하나님의 아들 아기 예수. 여러분, 그보다 훨씬 더 지위가 낮은 이 땅의 왕들도 매우 좋은 환경에서 태어나 귀한 대접을 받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구유에 누이셨다니. 이 얼마나 특이한 이야기입니까? 그런데 사실 이 특이함이 우리에게 복음에 대한 깊은 깨달음을 줍니다.
여러분, 아기 예수님이 누인 이 구유는요, 사실 상징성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겪으실 합당치 못한 대우를 상징합니다. 우리 요한복음 일 장 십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여러분, 왕이 오셨을 때 합당한 영접은, 합당한 대우는 뭡니까? 영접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들은 영접하지 않았어요. 사실 예수님은 가장 합당치 못한 대우를 받으신 왕입니다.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을 것이라는 말을 들은 헤롯 왕이 예수님을 영접하러 갔어야 돼요. 그러나 어떻게 했습니까? 오히려 아기 예수님을 죽이려고 그 베들레헴의 두 살 아이, 두 살 아래의 아기들을 학살했죠. 여러분, 예수님이 이제 유년 시절에는 드디어 왕자 대접을 받으셨습니까? 아니죠. 아버지를 일찍 잃은 소년 가장의 거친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청년이 되니까 이제 드디어 사람들이 알아보고 왕궁으로 모셨습니까? 아닙니다. 그들은 여전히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고 예수님은 삼십 세가 되기까지 목수로서, 오늘로 치면 일용직 노동자로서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셔야 했습니다. 어느 누구도 예수님을 합당하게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그 모든 것이 뭐와 같은 거냐면 구유와 같은 거죠. 예수님이 공적인 활동을 시작하시자 이제 예수님에 대한 대우는 더욱더 혹독해졌어요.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시기하여 미워했고 결국 어떻게 했어요? 죽이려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사랑을 베푼 백성들도 그들의 선동에 넘어가서 예수님으로부터 등을 돌렸습니다. 제자들마저도 예수님을 떠났고 예수님의 수제자는 심지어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어요. 이 모든 것이 너무나 부당한 대우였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위해 하늘 보좌를 버리고 마구간에서 태어나 구유에 누이셨는데 그 죄 없으신 분이 억울한 정죄를 당하셨죠. 악을 선으로 바꾸러 오신 분이 은혜를 원수로 갚는 자들의 조롱을 받으셨습니다. 백성을 구원하러 오신 분이 백성에 의해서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두 번째입니다. 그런데 바로 여기에 우리가 이번 성탄절에 누릴 은혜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장 귀하신 분이 구유에 누이셨기에, 가장 부당한 대우를 받으셨기에 주님께서 우리를 가장 잘 위로하실 수 있는 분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부당한 대우를 받은 자녀의 마음을 가장 잘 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부당한 대우를 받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세상을 보십시오. 교활한 악인이 귀한 대접을 받고 정직한 사람이 합당치 못한 대우를 받을 때가 없어요? 있어요? 적어요? 많아요? 많아요. 정성으로 섬긴 여러분이 배은망덕한 자들의 푸대접을 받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정말 잘해줬는데 적반하장인 악인들의 뻔뻔한 공격을 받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한 줌도 안 되는 악인들이 여러분을 무시하고 경멸하고 배제한 일로 인해 마음이 상할 때가 있잖아요. 있습니다. 그런 일이 있어요. 반드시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세상은 지금 뒤틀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질서는 지금 정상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사탄과 그의 수하들인 악인들에 의해 하나님의 질서가 왜곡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합당치 못한 자들이 과분한 자리를 차지하고 정말로 그 자리에서 귀한 일, 귀한 일을 한, 또 앞으로 할 그 귀한 사람들을 배제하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마치 헤롯 왕이 예수님이 오셨을 때 죽이려고 했던 것처럼 말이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께서 구유에 누이신 장면 그 자체가 그 사실을 보여주면서 동시에 이렇게 뒤틀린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자기 백성들을 위로해 주시는 것입니다. 저는 목사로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가 그런 일을 당할 때 구유에 누이신 아기를 묵상합니다. 합당치 못한 대우를 받으신 만왕의 왕을 생각합니다. 정말로 귀한 성도가 그런 일을 당할 때 구유에 누이신 아기를 떠올리면서 기도합니다. 그 장면에서 먼저 제가 위로를 받고요. 그 묵상으로 그런 일을 당한 성도를 위로할 힘을 얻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처한 구유는 어떤 상황입니까? 여러분의 고귀한 성품과 탁월한 섬김에 합당하지 않은 구유, 부당한 대접은 무엇이었습니까? 그런 대접을 받고 있는 여러분을 위한 가장 강력한 위로가 바로 구유에 누이신 아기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상품이 아니라 선물입니다. 선물에는 방향이 있죠. 주는 사람이 있고 받는 사람이 있죠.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이 이 땅에 복 없는 사람들에게 주신 귀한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옆에 분한테 당신은 선물입니다. 시작. 여러분 선물이에요. 근데 그 선물의 기능이 뭐예요? 복의 통로예요. 여러분을 받는 사람은 하늘의 복을 받는 거예요. 그러므로 포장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용이 중요하죠. 여러분 자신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많이 알려져 있지 않아도, 여러분의 지위가 높지 않아도 여러분의 가치는 변화가 없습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이 받는 대접과 대우는 여러분의 본질적인 가치를 좌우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으로 인해 복을 받아야 할 사람들의 운명을 좌우하는 거예요. 여러분을 안 받으면 안 받는 사람이 손해보는 거예요. 여러분을 인정하지 않으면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집트 왕이 요셉을 감옥에 계속 두었다면 누가 큰 손을 받겠어요? 여러분, 요셉이 큰 손을 받겠어요? 아니요. 요셉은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형통하게 하셨어요. 그러면 그 칠 년 풍년 후에 칠 년 흉년이 올 것인데 요셉을 쓰지 않았다면 이집트가 어떻게 됐겠어요? 다 굶어 죽는 거예요. 왕이고 뭐고 다 굶어 죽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을 왕으로 받아들이지 않았다면 여러분 누가 망했겠습니까? 다윗이 망했을까요? 아니요. 하나님이 다윗은 어디서나 함께 하셨어요. 이스라엘이 망했겠죠. 여러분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놓인 구유가 여러분의 가치를 결정하지 않습니다. 아기 예수님이 놓이신 구유가 아기 예수님의 가치를 결정하지 않는 것처럼 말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아기가 놓인 구유가 아기를 규정하지 않듯이 우리가 처한 상황이 우리를 규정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규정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인정입니다. 하나님이 알아주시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인정해 주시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구유에 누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서 받으신 그 모든 부당한 대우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뭘 바라봤냐면요, 하나님을 바라보셨어요. 나를 구유에 뉘어? 내게 이런 대접을 해? 이놈들! 이렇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라고 주신 일을 바라봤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었습니다. 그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멘. 예수님께서는 그것만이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이 땅에서 합당한 대우를 받는 일은 중요한 일이 아니었어요. 개념치 않으셨습니다. 저는 이 예수님의 마음을 배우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이 부분이 약하거든요. 저는 배은망덕한 사람들의 부당한 대우가 불편합니다. 신경이 쓰입니다. 짜증도 납니다. 어떨 땐 화도 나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그런 걸 신경 쓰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생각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오직 아버지께서 주신 일을 이루는 일에 집중하셨습니다. 그에 비하면 저는 얼마나 부끄러운 모습을 보여왔는지 참 하나님 앞에 죄송한 마음입니다. 저도 조금씩 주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구유가 아닌 아버지를 바라보며 평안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당하는 부당한 대우가 아니라 아버지께서 주신 사명이 여러분의 가치를 규정하는 것임을 여러분 잊지 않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존귀합니다. 여러분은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그 당시에 가장 귀한 사람들이 왕과 제사장인데 그거 다 붙여가지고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너무나 좋. 여러분이 있는 곳이 잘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복이 통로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당하는 부당한 대우는 결코 여러분을 규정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기 예수님은 구유에 누이시든 황금 요람에 누이시든 상관없이 우리가 온 인류가 받은 최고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이 땅에서 주님과 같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오늘 마, 말씀 붙잡고 잠깐 짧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유아세례 어린이 세례 받은 우리 귀한 딸들 있잖아요. 글쎄요, 세상이 우리 딸들을 정말 잘 대우하기를, 잘 대접하기를 저는 정말 충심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했고 기도할 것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어느 인생의 순간에 어느 인생의 순간에 예수님이 겪으셨던 이 일을 겪을지도 몰라요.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 딸들을 사랑, 우리 자녀들을 사랑하지 않으셔서가 아니라 때로는 그런 순간이 우리의 가치의 본질을 깨닫게 하는 순간이 되고 구유에 오신 예수님의 그 마음을 깨닫게 하는 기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 순간이 온다 할지라도 결코 그 상황에 의해서 자신의 가치를 규정하지 않고 오늘 받은 축복의 말씀, 오늘 받은 세례, 성도들의 축복, 하나님의 인정, 그것으로 인하여 그 자존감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더욱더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는 우리 자녀들 되게 해달라고, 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 땅 가운데 받고 있는 부당한 대우가 있다 할지라도 그런 것들이 결코 우리 사랑하는 성도의 존귀함을 훼손할 수 없고, 사랑하는 성도는 하나님께서 귀하고 귀한 내 것이라고 말씀하여 주시고 인정하여 주고 계심을 기억하면서 구유가 아닌 아버지를 바라보는 성탄절 우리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목사로서 성도가 부당한 대우를 받을 때, 성도의 가치를 알아보지 못하는 일들이 있을 때 하나님 얼마나 마음이 마음이 아프고 어떻게 위로해야 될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간절히 부르짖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근데 오늘 말씀을 통하여 구유에 누이신 아기를 생각해 볼 때 하나님, 그 모습 자체가 우리 성도에게 위로가 됨을, 그 모습 자체가 우리 성도를 회복시킬 수 있음을 오늘 주님 깨닫고 나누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그것이 당연한 줄로 믿습니다. 뒤틀린 세상 속에서, 창조의 질서가 뒤틀린 세상 속에서 어찌 귀한 것이 귀한 것 그대로 보이고, 어찌 큰 것이 그대로 크게 보이고, 어찌 소중한 것이 그대로 소중하게 보이겠습니까? 하나님, 앞을 못 보는 사람들, 왜곡된 눈을 가진 사람들, 하나님, 뒤틀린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성도들을 부당하게 대우할 때 하나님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사랑하는 예수님도 그와 같은 대접을 받으셨다는 사실, 왕이 오셨는데 영접하지 않았고 사람들이 무시했고 오히려 억울하게 정죄했으며 하나님 등을 돌렸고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 질렀고 부인했고 채찍을 휘둘렸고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이 사실, 그럼에도 예수님은 그 가치를 잃지 않으셨고 오직 그 구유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셔서 오직 하나님이 주신 그 일을 완수하사 하나님의 영화롭게 하셨음을 기억하는 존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복으로, 복의 통로로 하나님이 세상에 주신 사랑하는 우리 선물들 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오늘 이 메시지로 더욱 행복하고 기쁘고 평안한 삶을, 소망찬 삶을, 감사 충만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의 그 모습 하나하나가 다 우리를 향한 메시지였음을 발견할 때마다 그 사랑에 놀라고 그 사랑에 감동하고 그 사랑에 전율합니다. 오늘 우리의 모든 몸짓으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 기쁨을 표현했습니다. 이 주님이 선물이셨을 뿐 아니라 이제 세상을 향해 보내진 이 귀한 선물들이 하나님 세상 가운데 때로는 구유와 같은 부당한 대우를 받을지라도 계속 웃으며 계속 천국을 전할 수 있는 우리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하라고 주신 일을 계속 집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그 마음에 세상이 넘볼 수 없는, 훼손할 수 없는 존귀와 기쁨이 언제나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성탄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헌금 드렸사오니 라오스 선교를 위하여 아름답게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